안녕하세요. 이야기 드라마 치료 연구소 이드치연구소 지경주를 대신해 진행을 맡은 인공지능 성우 상중입니다. 오늘의 비블리오드라마는 대문자로 시작되는 비블리오드라마이고 열왕기하 5장 1절부터 18절까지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성경에는 나병을 문둥병으로 기재했고 비블리오드라마의 black letters이기에 성경 구절에 나오는 문둥병을 그대로 기재하겠습니다. 이 점 양해를 구합니다. 먼저 성경 구절을 소개하고 그 다음에는 준비된 5가지 비블리오드라마 진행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성경 구절은 아가페 쉬운 성경에 나온 열왕기하 5장 1절부터 18절까지입니다.
아람 왕의 군대 사령관인 나아만은 왕이 사랑하고 아끼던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그를 통해 아람이 승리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는 강하고 용감한 사람이었지만 문둥병에 걸려 있었습니다. 아람 사람들이 전에 이스라엘에 쳐들어가서 어린 소녀 한 명을 잡아온 일이 있었습니다. 그 소녀는 나아만 아내의 시중을 들었습니다. 그 소녀가 여주인에게 말했습니다. 주인님이 사마리아에 사는 예언자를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예언자는 주인님의 병을 고칠 수 있을 것입니다. 나아만이 왕에게 가서 이스라엘에서 잡아온 소녀가 한 말을 일러 주었습니다. 아람 왕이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가보시오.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편지를 써 보내겠소. 나아만은 은 10달란트 가량과 금 6,000세겔과 옷 10벌을 가지고 길을 떠났습니다. 나아만은 이스라엘 왕에게 편지를 전해주었습니다. 그 편지에는 내 종 나아만을 왕에게 보내니 그의 문둥병을 고쳐주시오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 편지를 읽은 이스라엘 왕은 기가 막혀 자기 옷을 찢었습니다. 왕이 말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아니다. 내가 어떻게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겠느냐. 어찌하여 이렇게 사람을 보내어 나더러 문둥병을 고치라고 하느냐. 아람 왕이 싸울 구실을 찾으려고 이런 일을 꾸민 것이 틀림없다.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사는 이스라엘 왕이 자기 옷을 찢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왕에게 심부름꾼을 보내어 말했습니다. 어찌하여 옷을 찢으셨습니까? 그 사람을 나에게 보내십시오. 이스라엘에 예언자가 있음을 그에게 알려주겠습니다. 그래서 나아만은 말과 전차를 몰아 엘리사의 집으로 가서 문 밖에 섰습니다.
엘리사가 나아만에게 심부름하는 사람을 보내어 말했습니다. 요단강으로 가서 7번 씻으시오. 그러면 당신의 피부가 고침을 받아 깨끗해질 것이오. 나아만이 화가 나서 그곳을 떠나며 말했습니다. 나는 적어도 엘리사가 밖으로 나와 내 앞에 서서 그의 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병든 자리에 손을 얹고 문둥병을 고칠 줄 알았다. 다마스커스에 있는 아마나 강이나 바르발 강이 이스라엘에 있는 어떤 강보다 좋지 않느냐. 몸을 씻어서 병이 낫는다면 그런 강에서 씻는 것이 낫겠다. 나아만은 크게 화를 내며 발길을 돌렸습니다. 그러자 나아만의 종들이 가까이 와서 말했습니다. 주인님, 만약 저 예언자가 그보다 더 큰 일을 하라고 했더라도 그대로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기껏해야 몸을 씻으라는 것뿐인데 그 정도도 하지 못하시겠습니까? 그리하여 나아만은 내려가서 엘리사가 말한 대로 요단강에 몸을 7번 담갔습니다. 그러자 나아만의 살결이 마치 어린아이의 살결처럼 깨끗해졌습니다. 그렇게 해서 나아만의 병이 나았습니다. 나아만과 그를 따르는 모든 무리가 엘리사에게 돌아왔습니다. 나아만이 엘리사 앞에 서서 말했습니다. 온 땅 가운데서 하나님이 계시는 곳은 오직 이스라엘밖에 없다는 것을 이제야 알았소. 부디 내 선물을 받아주시오. 엘리사가 말했습니다. 내가 섬기는 여호와의 살아 계심을 두고 맹세하지만 나는 아무것도 받지 않겠소. 나아만이 선물을 받아달라고 간청했으나 엘리사는 거절했습니다. 그러자 나아만이 말했습니다. 그러시다면 나에게 나귀 2마리에 실을 수 있는 분량의 흙을 주시오. 이제부터 불에 태워드리는 제물인 번제물이나 그 밖의 제물을 바칠 때는 다른 신들에게 바치지 않고 오직 여호와께만 바치겠소. 그러나 여호와께서 한 가지만은 용서해 주시기 원합니다. 내 주인이 림몬 신전에 들어가서 예배할 때는 내 부축을 받아서 신전에 들어갑니다. 그때는 나도 머리를 숙여야 하는데 이것만은 여호와께서 용서해 주시기 원합니다.
이상 열왕기하 5장 1절부터 18절까지 성경 구절이었습니다. 구글 지도를 통해 이스라엘과 아람 왕국의 위치를 보시겠습니다. 아람 왕국은 이스라엘의 위쪽 시리아 지역에 있었습니다. 지도에 표시된 곳은 나아만이 언급한 다마스커스입니다. 열왕기하 5장 1절을 보면 사마리아에 사는 예언자가 나아만의 병을 고칠 수 있다는 정보를 제공하는 사람은 이스라엘에서 잡혀온 소녀입니다. 이를 통해 아람 왕국은 이스라엘을 침략한 적 있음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열왕기하 5장 7절을 보면 아람 왕의 편지를 읽은 이스라엘 왕이 기가 막혀 자기 옷을 찢고 아람 왕이 싸울 구실을 찾으려 한다는 말을 합니다. 이를 통해 이스라엘과 아람 왕국은 현재 휴전 중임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열왕기하 5장 5절을 보면 나아만이 은 10달란트 가량과 금 6천 세겔과 옷 10벌을 가지고 길을 떠났다고 합니다. 은 1달란트를 현재 시세로 환전하면 3억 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금 1세겔을 현재 환산 단위로 바꾸면 금 3돈이라고 합니다. 금 1만 8천 돈을 현재 시세로 환전하면 5조 62억 원입니다. 그러니까 나아만은 병을 고치기 위해 거액의 치료비를 가지고 휴전 중인 이웃나라에 방문했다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비블리오드라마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비블리오드라마는 성경 구절에 등장하는 몇몇 인물이 되어보는 것입니다. 저는 이스라엘에서 온 소녀가 예언자를 만나보라는 정보를 제공하는 것에서 시작해서 이스라엘 왕이 기가 막혀 자기 옷을 찢는 것까지 과정을 진행해보고 싶습니다. 소녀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이스라엘 사마리아에 사는 예언자를 만나면 병을 고칠 수 있다는 정보를 제공했고, 나아만의 아내는 나아만에게 이를 알렸고, 나아만은 아람 왕에게 이를 알렸으며, 아람 왕은 나아만이 이스라엘에 안전하게 방문할 수 있도록 거액의 치료비와 친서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왕은 기가 막혀 자기 옷을 찢고 아람 왕이 싸울 구실을 찾으려 한다는 말을 합니다. 저는 소녀에서 이스라엘 왕까지 의사소통에 왜곡과 오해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상상해 보았고, 성경에 나온 black letters를 기둥으로 삼고 우리의 상상력을 연결고리로 삼아 의사소통이 왜곡 전달되는 과정과 오해가 일어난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스라엘에서 온 소녀부터 시작하면서 White letters와 black letters의 조화로운 배치를 연습해 보겠습니다. 성경을 보면 소녀는 나아만의 아내에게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주인님이 사마리아에 사는 예언자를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예언자는 주인님의 병을 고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드치연구소 지경주는 다음과 같이 상상의 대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주인님이 문둥병으로 투병 중이라고 들었어. 사마리아의 병을 잘 고치는 유명한 예언자가 있으니까 사모님께 정보를 알려드리자. 정보를 알려드리면 나에게 좀 더 잘해주실 거야. 사모님께 아뢰올 말씀이 있습니다. 사마리아의 병을 잘 고치는 예언자가 있습니다. 주인님이 사마리아에 사는 예언자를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예언자는 주인님의 병을 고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이스라엘에서 온 소녀가 어떤 생각과 어떤 말을 할지 여러분의 상상력을 발휘하여 black letters와 어울리는 나만의 white letters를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작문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이번에는 나아만의 아내가 되어 이스라엘에서 온 소녀의 정보를 전달받은 뒤 어떤 생각을 하고 남편 나아만에게 어떤 말을 할지 여러분의 상상력을 발휘하여 여러분만의 white letters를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드치연구소 지경주는 다음과 같이 상상의 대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드디어 우리 남편이 나병을 치료받을 수 있게 되었어. 남편이 귀가하는 대로 이 소식을 전하고 당장 치료받으러 가자고 말해야지. 여보, 기쁜 소식이에요. 이스라엘 몸종이 그러는데 이스라엘에 있는 사마리아에 나병을 고치는 용한 사람이 있대요. 내일 동이 트기 전에 왕궁에 가서 폐하에게 당장 이스라엘에 보내달라고 해요.
성경에는 나아만의 아내가 어떤 생각을 했고 나아만에게 어떤 말을 했는지 나오지 않습니다. 온전히 여러분의 상상력을 발휘하여 나만의 white letters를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작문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이번에는 나아만이 되어 아내에게 정보를 전달받은 뒤 어떤 생각을 하고 아람 왕에게 어떤 말을 할지 여러분의 상상력을 발휘하여 여러분만의 white letters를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드치연구소 지경주는 다음과 같이 상상의 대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 이렇게 기쁜 소식이 나에게도 불치의 병을 고칠 기회가 왔구나. 잠이 오지 않는다. 빨리 동이 트는 대로 왕궁에 가서 폐하에게 말씀드려야지. 기쁘다. 왕이시여, 저희 집에 있는 이스라엘 몸종에게서 나병을 고치는 사람이 이스라엘에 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병을 고칠 수 있도록 부디 저를 이스라엘에 보내주소서. 성경에는 나아만이 어떤 생각을 했고 왕에게 어떤 말을 했는지 나오지 않습니다. 온전히 여러분의 상상력을 발휘하여 나만의 white letters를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작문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이번에는 아람왕이 되어 나아만의 말을 전달받은 뒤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떻게 편지를 쓰고 나아만에게 말할지 여러분의 상상력을 발휘하여 여러분만의 white letters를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드치연구소 지경주는 다음과 같이 상상의 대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나아만이 이렇게 들떠 있는 모습은 처음 보았다. 나아만은 우리 왕국의 번영과 영광을 위해 충성을 다했고 앞으로도 우리 왕국을 위해 큰 일을 할 사람이다. 나아만이 꼭 치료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나아만을 돕겠다. 그렇다면 가보시오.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편지를 써보내겠소. 뭐라고 쓰면 좋을까? 사연이 길어지면 서로 불편해질 수 있으니 나의 진심을 담아 간결하게 써보자. 내 종 나아만을 왕에게 보내니 그의 문둥병을 고쳐주시오. 나아만, 이 편지를 받으시오. 그리고 금과 은, 멋진 옷을 챙겨줄 테니 치료비로 쓰시오. 나는 그대가 나병의 고통에서 벗어나 오래오래 나와 함께 하기를 원하오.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납시다. 잘 다녀오시오.
여러분이라면 아람왕이 어떤 생각과 말을 할지 여러분의 상상력을 발휘하여 black letters와 어울리는 나만의 white letters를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작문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이번에는 이스라엘 왕이 되어 아람 왕의 편지를 받은 뒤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말을 할지 여러분의 상상력을 발휘하여 여러분만의 white letters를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드치연구소 지경주는 다음과 같이 상상의 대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왜 갑자기 아람 왕국의 사령관이 나를 만나러 왔고 왜 뜬금없이 아람 왕이 이런 편지를 보냈을까? 무슨 꿍꿍이지?
나는 하나님이 아니다. 내가 어떻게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겠느냐? 어찌하여 이렇게 사람을 보내어 나더러 문둥병을 고치라고 하느냐? 아람 왕이 싸울 구실을 찾으려고 이런 일을 꾸민 것이 틀림없다.
여러분이라면 이스라엘 왕이 어떤 생각과 말을 할지 여러분의 상상력을 발휘하여 black letters와 어울리는 나만의 white letters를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작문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두 번째 비블리오드라마는 이중자아 기법을 활용하여 이스라엘 왕의 심리적 갈등을 다루어 보고 싶습니다. 아람 왕의 편지를 받은 이스라엘 왕의 내면을 둘로 나누어 아람 왕의 편지를 있는 그대로 해석하려는 침착한 속마음과 전쟁 구실로 해석하는 흥분한 속마음으로 나누어 연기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스라엘 왕은 결국 흥분한 속마음의 대사에 마음이 흔들리는 모습을 연기합니다. 이드치연구소 지경주는 다음과 같이 상상의 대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나아만이 아람왕의 친서와 엄청난 재물을 가져온 것을 보니 아람왕이 나아만을 많이 아끼는 것 같구나. 치료만 잘해주면 되는 거잖아. 잘 치료해서 돌려보내자.
아람왕이 이렇게 할 정도면 다 이유가 있겠지. 잘 치료해서 돌려보내자.
아무런 설명도 없이 다짜고짜 나아만의 문둥병을 고쳐달라고 하는데 나와 이스라엘이 얼마나 우스워 보이면 이런 편지를 보냈겠어. 꿍꿍이가 있어. 내 마음을 떠보려는 수작이야.
나와 이스라엘을 우습게 보는 게 틀림없어. 꿍꿍이가 있어.
전쟁은 일어나지 않을 거야. 우린 지금 휴전 중이잖아. 빨리 이 사람의 병을 고치고 싶은 마음에 급히 편지를 써서 보낸 걸 거야. 별일 없을 거야.
우린 지금 휴전 중이고 전쟁 분위기는 아니야. 별일 없을 거야.
아람왕이 언제 이스라엘에 쳐들어와서 재물을 약탈하고 사람들을 납치해 갈지 몰라. 아람왕을 믿어서는 안 돼. 그리고 나아만이라는 자는 아람 왕국의 사령관인데 설마 안쪽에서 성문을 열어주려고 병을 핑계로 여기로 온 게 아닐까? 그리고 뜬금없이 나보고 저자를 치료하라는데 나는 하나님이 아니야.
그래. 아람왕을 믿어서는 안 돼. 그리고 저자는 수상한 자야. 또한 나는 하나님이 아니잖아. 그래, 결심했어.
나는 하나님이 아니다. 내가 어떻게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겠느냐? 어찌하여 이렇게 사람을 보내어 나더러 문둥병을 고치라고 하느냐? 아람 왕이 싸울 구실을 찾으려고 이런 일을 꾸민 것이 틀림없다.
성경에는 이스라엘 왕이 어떤 생각을 했는지 나오지 않습니다.
함께 비블리오드라마를 공부하고 연습하는 분들이 있다면 이스라엘 왕, 침착한 속마음, 흥분한 속마음을 맡아서 연기할 세 분의 배우를 초대하여 대본 없이 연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기를 추천합니다. 혹은 여러분의 상상력을 발휘하여 이중자아 기법을 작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왕, 침착한 속마음, 흥분한 속마음의 white letters를 만들어주시는 것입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작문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세 번째 비블리오드라마는 아람왕이 되어 이스라엘 왕이 오해하지 않도록 편지를 다시 써보는 것입니다. 저는 두 가지 방법을 추천합니다. 하나는 black letters를 건드리지 않고 white letters를 추가하는 방법입니다. 이드치연구소 지경주는 다음과 같이 상상의 편지를 써보았습니다.
긴히 부탁할 일이 있어서 이렇게 편지를 보내오. 이스라엘에서 문둥병을 치료할 수 있다는 희소식을 들었소. 단 한 명 치료해야 할 사람이 있어. 이렇게 간절하게 요청하오. 내 종 나아만을 왕에게 보내니 그의 문둥병을 고쳐주시오.
여러분의 상상력을 발휘해서 상상의 편지를 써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작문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다른 하나는 완전히 white letters로 된 나만의 편지를 써보는 방법입니다. 이드치연구소 지경주는 다음과 같이 상상의 편지를 써보았습니다.
긴히 부탁할 일이 있어서 이렇게 편지를 보내오. 이스라엘에서 문둥병을 치료할 수 있다는 희소식을 들었소. 단 한 사람 내 종 나아만의 문둥병을 고쳐주기를 요청하오. 나아만의 문둥병을 고쳐준다면 아람 왕국에서 데려온 이스라엘 노예들을 모두 돌려보내고 오랜 평화를 보장하겠소.
역시 여러분의 상상력을 발휘해서 상상의 편지를 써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작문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네 번째 비블리오드라마는 나아만이 화를 내는 이유를 생각해보고 white letters를 추가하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5장 11절을 토대로 진행합니다. 이 부분을 읽어보면 엘리사가 나아만에게 심부름하는 사람을 보내어 요단강에 가서 7번 씻으라는 말에 나아만이 불만을 표현합니다.
나는 적어도 엘리사가 밖으로 나와 내 앞에 서서 그의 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병든 자리에 손을 얹고 문둥병을 고칠 줄 알았다. 다마스커스에 있는 아마나 강이나 바르발 강이 이스라엘에 있는 어떤 강보다 좋지 않느냐. 몸을 씻어서 병이 낫는다면 그런 강에서 씻는 것이 낫겠다. Black letters 사이에 괄호를 넣고 그 안에 white letters를 넣어보겠습니다. 이드치연구소 지경주는 다음과 같이 모든 문장 사이에 괄호를 배치하고 white letters를 채워보았습니다. 이웃나라에서 온 국빈을 이렇게 대해도 되는 거야? 나는 적어도 엘리사가 밖으로 나와 내 앞에 서서 그의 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병든 자리에 손을 얹고 문둥병을 고칠 줄 알았다. 그런데 본인이 직접 나와서 설명해 주기는커녕 심부름꾼을 시켜 나더러 요단강에 가서 7번 씻으라고? 다마스커스에 있는 아마나 강이나 바르발 강이 이스라엘에 있는 어떤 강보다 좋지 않느냐. 왕의 친서도 갖고 왔고 치료비도 후하게 챙겨왔는데 뭐하러 내가 여기까지 와서 이런 취급을 받으면서 병을 고쳐야 하나. 몸을 씻어서 병이 낫는다면 그런 강에서 씻는 것이 낫겠다. 도대체 나를 뭘로 보는 거야? 나는 아람 왕국의 사령관 나아만이다. 여러분의 상상력을 발휘해 문장 사이에 괄호를 배치하고 채워주셔서 나아만이 불만을 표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좀 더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작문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다섯 번째 비블리오드라마는 분노한 상대에게 말을 거는 장면을 다루어 봅니다. 저는 두 가지 장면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면은 열왕기하 5장 8절입니다. 이스라엘 왕이 자기 옷을 찢었다는 소식을 들은 예언자 엘리사의 대사를 black letters로 옮겨보았습니다. 내가 만약 예언자 엘리사라면 이 대사를 어떤 자세, 어떤 표정, 어떤 말투로 표현할 것인지 생각해보고 각자 연기해보고 의견 나누는 시간을 갖습니다. 필요하다면 영상을 잠시 멈추고 이 문장의 앞뒤나 사이에 white letters를 추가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두 번째 장면은 열왕기하 5장 13절입니다. 불만을 토로하는 나아만에게 종들이 가까이 와서 말하는 것을 black letters로 옮겨보았습니다. 내가 만약 나아만의 종들이라면 이 대사를 어떤 자세, 어떤 표정, 어떤 말투로 표현할 것인지 생각해보고 각자 연기해보고 의견 나누는 시간을 갖습니다. 필요하다면 영상을 잠시 멈추고 이 문장의 앞뒤나 사이에 white letters를 추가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이제 모든 진행을 마무리한 뒤 참가자들과 소감을 나눕니다. 그런 다음 비블리오드라마를 마무리 짓습니다. 제가 소개한 5가지 방법을 그대로 활용하셔도 괜찮고 진행자의 판단에 따라서 선별하거나 수정 보완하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성경을 기반으로 비블리오드라마를 구상했습니다. 안정적이고 안전한 비블리오드라마 구상을 위해 저는 비블리오드라마 매뉴얼에서 제시한 black letters와 white letters를 반영했습니다. 저는 black letters에 해당되는 성경 구절을 함부로 바꾸거나 변형하지 않고 성경 구절 행간의 저희 생각과 상상력을 반영하여 비블리오드라마를 구상했습니다. 오늘의 비블리오드라마를 활용하신 소감, 질문, 의견 등을 댓글이나 이메일로 알려주시면 감사히 잘 읽겠습니다. 이상 오늘의 비블리오드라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